음, 음.
존나 얘가. <laughs> 진짜.
난
어떡해.
어, 좋은데?
뭘 좋아해, 씨.
네 옷에 털 어떡할래? 야, 저 모습을 요코가 봤었어야 되는데. 어휴. 가만히 있어?
응. 뭐 비벼대면서 뭐.
어머머머머, 완전 비빈다.
내가 서열 일이야.
타타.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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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 우와. 응.
심기불편하다.
심기불편하다 지금. 아주 왼손 밥 먹고 오른손은 베개 해주고.
야, 내 손 싫어하는 것 봐. 팔 그만큼 걷어도 돼.
여기만 안 상관없어.
응. 알았다. 들이대지 말라고? 너무? 알았어, 알았어. 오, 헤이. 뺏겼다, 지금.
나도 쟤들 정 다 떨어졌어.
삐져가지고 지금, 응? 다수리 오빠 막 막말 막 한다.
아우, 귀여워. 패티도 왔다.
되게 귀여웠어.
패티, 귀여웠다?
갈게.
폰폰이 강한데. <laughs> 션반 많이 보고 생각나서 또 오고 또 올 것 같은데. <laughs> 에이, 이뻐라. 아. 오, 이 토토도 이제 왔다. 형아 갔다. 맨날 한 달, 한 발 늦어, 우리 토토는. <laughs>